안녕하십니까, 대한캠핑카입니다. 아, 오늘은 저희가 어, 오월 어, 마지막 주가 되겠네요. 마지막 주에 어, 비캠프 케이 쓰리 리뉴얼된 어, 모델을 가지고 저희가 촬영을 나왔습니다. 케이 쓰리가 많은 사랑을 받았는데요. 어떤 부분이 리뉴얼이 돼서 바뀌었는지 궁금하시죠? 많이 고민을 하셨던 부분일 수도 있습니다. 케이 삼 점 일과 케이 쓰리의 차이점이 냉장고 유무, 그리고 어, 케이 삼 점 일을 선택하시면서 부득이하게, 어, 케이 쓰리 냉장고가, 쿨러형 냉장고 사십 리터가 복도를 침범하기 때문에 케이 삼 점 일을, 어, 부득이하게 선택하신 분들이 많았습니다. 케이 쓰리가 냉장고를 저희가, 음, 교체를 했습니다. 타이어 우리와, 어, 끝단 부분에 들어갈 수 있는 냉장고를 저희가 찾았고요. 그 냉장고를 저희가 샘플식으로, 어, 장착을 해봤고 저희가 성공을 했기 때문에 이제 케이 쓰리에 적용을 해서 이라고 명칭을 하고, 어, 저희가 시범적으로 이렇게 촬영을 한번 해보랍니다. 일단은 케이 쓰리 변형된 냉장고를 한번 보겠습니다. 사십 리터 쿨러형 냉장고에서 오십 리터 입식형 양문형으로 바뀌었습니다. 양문형이 뭐냐라고 물으신다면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바깥쪽으로 만약에 쓰신다, 바깥쪽으로 냉장고를, 어, 문을 여시면 되고요. 그럼 바깥에서 쓰시다가 냉장고를, 그리고 냉동고가 여기 있습니다. 냉동고, 그리고 이렇게 오십 리터, 기존 사십 리터보다는 훨씬 더 넓은 사이즈가 되겠죠. 안쪽에서 좀 쓰고 싶다 그러면 문이 이렇게 열립니다. 똑같은 내용물이 이렇게, 예, 보이게 되죠. 그러면 이렇게 가능합니다. 이렇게 해서 복도를 침범하지 않는 사이즈 내에서 왔다 갔다 가능하죠. 영상이 아니라 사진으로 보시겠지만 저희가 침상을 변형을 해도 냉장고를 쓸 수 있습니다. 반경이 고민을 좀 많이 했습니다. 침상이 변형이 되더라도 요 사이즈이기 때문에 그대로 냉장고를 쓸 수 있습니다. 밤에 주무시다가 물을 좀 먹고 싶다 그러면 타사 같은 경우에는 냉장고가 뭐 다른 쪽에 있기 때문에 냉장고 문을 열 수가 없습니다. 네, 근데 저희는 침상이 된 상태에서도 냉장고를 그대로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아시다시피 침상대도 전자레인지도 그대로 쓸 수 있습니다. 침상이 된 상태에서 밤에 좀 배고, 배가 고프다 그러면 그대로 요, 예, 예, 전자레인지 사용, 저희가 도면상으로 침상 변형이 돼도 전자레인지와 냉장고를 쓸 수 있다. 그리고 침상이 아니어도 전자레인지와 냉장고를 쓸 수 있다. 예, 요 컨셉으로 저희가 이번에 케이 쓰리 리뉴얼을 좀 했습니다. 그래서 오월 말, 그러니까 유월 초에 이제 출고되는 모든 케이 쓰리가 요 냉장고로, 예, 적용이 돼서 나갈 거고요. 저희가 사전 미리 계약하셨던 분들도 다 저희가 통보를 드렸습니다. 케이 쓰리 요 냉장고로, 어, 다 변형돼서 나갈 거고요. 어, 저희는 또, 어, 고객님의 니즈를 또 맞춰드리죠. 기존 되셨던 케이 쓰리 고객님들께서 원하시는 분에 한하여, 어, 유상 업그레이드를 진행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원가, 진짜 진짜 원가로만 해서 요 부분이 나는 쿨러형을 떼내고, 어, 이 입식 냉장고 양문형이, 어, 업그레이드를 하고 싶다 그러면 저희가 이제 곧 저희 네이버 공식 카페에 공지를 올릴 겁니다. 그러면 신청하시면은 팔월부터 순차적으로, 예, 저희가 요 부분을 업그레이드해서, 어, 교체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출고 나갈 냉장고가 필요하시다 그러면 저희가 업그레이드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가격은 어떻게 되냐?
예, 뭐 냉장고 가격이 일부 상승하긴 했지만 저희가 동일하게 케이 쓰리 가격, 예, 이천삼백삼십 부가세 제외 금액, 예, 포함하시면 이천오백칠십 이렇게 해서, 어, 저희가 그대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월 얼마 안 남았지 않습니까? 오월 프로모션 그대로 진행할 테니까, 예, 전화 주시면은, 어, 저희가 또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케이 쓰리 마무리 짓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저희, 어, 대한캠핑카 비캠프 케이 쓰리 그리고 삼 점 일, 뭐 케이 투, 케이 투 프리미엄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예, 감사합니다.